이천오 년 평화로워야 할 설 연휴. 하지만 경기도의 한 조용한 마을에서는 끔찍한 비극이 벌어졌습니다. 형제들 간의 갈등은 도를 넘어 피로 물들게 되었고 이 사건은 이후에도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. 우리는 오늘 그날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사건의 시작은 설 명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오랜만에 모인 가족들. 하지만 그들의 대화 속에는 어딘가 모를 날 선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. 이유는 바로 상속 문제였습니다. 가장의 죽음 이후 아버지가 남긴 유산 분배를 두고 형제들 간의 갈등이 폭발했습니다. 큰형에게 대부분의 재산이 상속된다는 사실은 다른 형제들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. 특히 농사를 지으며 아버지를 가까이에서 보살펴온 막내는 상속 결과에 강한 반발을 했습니다. 큰형은 법대로 한 것이라며 동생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동생들의 불만은 깊어만 갔습니다. 그날 밤 큰형은 평소와는 다른 모습으로 방 안에 틀어박혔습니다. 동생들의 분노가 자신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. 설 다음 날 마을은 갑작스러운 불길로 깨어났습니다. 큰형의 집에서 시작된 화재. 그리고 그 안에서 형제들은 서로를 향한 증오를 극단적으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. 불길이 진압된 뒤 마을 주민들과 경찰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서로를 공격한 흔적, 그리고 형제들 중 몇몇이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것입니다. 수사가 진행되며 밝혀진 것은 한 가지. 사건의 배후에는 큰형의 깊은 좌절과 분노가 있었습니다. 큰형은 동생들이 자신을 배척하고 괴롭혀왔다고 주장하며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법은 큰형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결국 그는 법정에서 살인 혐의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상속 문제는 단순한 재산 분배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가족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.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. 유산이란 무엇인가? 가족을 지키기 위한 것인가? 아니면 갈등의 씨앗인가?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가족들이 상속 문제로 갈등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경종이 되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